자, 포장. 다이소에서 산 리본. 예쁜 색깔 샀거든요. 오늘의 컨셉. 응? 짠! 오, 햇빛 잘 나오는데? 어, 근데 이렇게는 못 찍겠어. 창피해서.
저는 구도가 다 아래에서 찍는 거야.
<laughs> 그리고 찍으면 케이크 찾으러 가는 중. 이런 거 한마디씩 해줘야 돼. 어, 씨!
<laughs> 나는 말보다 행동이 먼저라서. 이건가 보다.
여기겠지.
아쉽다. 훌륭한 만하는 건데.
그치? 저 안 까먹었어요. 야, 이렇게까지 안 구겨지도록 포장해까지 했는데 못 줬다니까.
피디가 되어봅니다.
아, 펜이 마음에 안 들어요?
장인은 장비 탓을 하지 않아요. 내가 알아서 잘, 잘 찍어줄게. 호이.
아, 나 쑥라떼 진짜 너무 좋아. 아, 이씨. 진짜 쑥이네. 주세요, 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어, 옷 조심하세요. 다 지워졌네.
좀 빨리 아니, 에뛰드 것도 효과는 좋은데 눈이 엄청 시리다는 거야.
그거 안 시려.
그리고 나는 그 계속 키스미 거 썼는데 키스미 거 그 리뉴
아, 근데 진짜 이쁘다. 델피늄?
미니 델피.
아, 또 큰 게 원래는 커요?
네, 원래 잎이 큰 애도 있고 얘는 조그만.
아, 아하.
너 쓸 때 쓰라고 찍어주는 거야.
여기 오세요. 어때, 오늘 좀 위에 뿌리에다가 고데기 했더니 좀 더 뽀글뽀글해지지 않았어?
있어서 다 들고 산다고. 이 정도면 거의.
아니, 그래서 응, 내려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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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손목이야.
진짜 열심히 떠받들고 왔다. 어, 글씨 날아가는 것 좀 봐.
빨리 시켜줘라. 리조또 하나 먹을 거 아니야.
일단, 일단 저는 이거 먹어보고 싶고요. 이거 봉골레 먹어보고 싶고요. 라자냐요. <laughs>
괜찮은데? 고기는?
그리고 얘 뭐 먹고 싶은 거 있다. 뭐였지?
고기는? 고기가 없어.
없더라고.
아, 그래?
이거 하나 있었는데 없어졌더라고.
있는 거 한번 시켜.
오, 부자다, 부자. 점점 커지죠?
야, 요즘 테스터 못 하잖아. 니 가보셨지?
What good it do? For tears would fill my eyes.
이수빈 거 열어보겠습니다.
My heart would
아, 저기요. 원장님 빡세네요. 여기서 열어야 돼요?
선생님, 이거 제가 한 거예요. 어? 제가 한 거예요.
이렇게요. 야, 감사합니다.
어, 이렇게 되어 있었어?
몸에서 내가 얘 영상 한 다섯 개씩 찍어준 것 같아.
해주세요. 오, 야, happy birthday.
하고 있을 거야?
아니?
아니요.
근데 따라주는 게 아니야? 따라주시겠지?
안 따라줄 것 같아.
아, 알아서 따라 먹는 거야?
먹고 싶은데.
야, 무겁다. 야, 이거 내 작으니까 끝인데?
한 손으로 들길래.
그러네. 네, 담가, 담가. 여기도 담가놔.
아씨, 카메라 안 켜졌어.
내가 보내줄게. 생일 축하. 그럼 이제 빼도 돼. 시작. 생일 축하합니다. 야, 다행이다. 흰색 아니라서. 생일 축하합니다.
눈을 감고 소원을 빌고 후회하기.
소원 비세요. 짠. 야, 어디야? <laughs> 야, 축하드립니다.
쟤는 일하느라 바쁘고 얘는 찾느라 바쁘고 노는 사람 너랑 나밖에 없어.
못 찾는데? 못 찾는데?
그 더블 탭해서 큐알코드 찍는 거.
더블 택배?
더블 탭.
아.
야, 나 멜론 끊고 갈아탔어.
애플 뮤직?
유튜브 프리미엄.
아. 아, 너무 써요. 카톡을 보내시는 건지 말을 하시는 건지.
말하면서 카톡 보내는 거야.
포기.
얘 쓴 축에도 웃기는 것 같은데?
다 날아갔잖아.
괜찮은데? 야, 입술 좀 발라 너는.
나?
어.
다른 건데? 좋은데 그냥 이게?
야, 나소연 너도 한 번 더 발라야 되는 거 아니야?
어, 나 발라야 될 것 같아. 나는 밝은 게 안 한 적이 없어가지고 잘 모르겠어.
야, 나소연 안 나와. 더 들어와.
아, 나와, 나와. <laughs> 나와. 됐어.
야, 빨리 찍어.
그냥 안아달란 말야. 달라진 일상과 너마저 없는 하루가 상상이 안 돼.
이거 먹어보려고 그랬는데 까먹었어요. 다음번에 도전. 또야, 언니.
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는 켈리. 보고 볼에 조금 심적으로 흔들리는 느낌도 있습니다. 예.
뭐 해줘?
자,
뭐야? 나 뭐야?
이번에 들어왔습니다.
또야. 언니 봐봐. 또. 응, 놀아줘. 아, 내 쭈꾸미. 딴따단. 비마트를 시켰습니다.
들어가야지 나오겠네.
아, 어.
짜잔.
어떻게 나오지?
이렇게 하면 나오나? <laughs> 색깔만 다르도 개 비슷해.
내 거.
띵띵. 이거 뭐야? 하이파이브. 하이파이브. 어, 눈 뒤집혔다. 이거 뭐야? 어때? 이거 뭔데? 이거 뭔데?
She don't know why that she love me. She say she attached. Hanging right up in my face and calling me back when I don't call her back. Asking me questions like I'm gonna crack. Passive aggressive whenever we chat. I got the message that she was a blessing.
야, 어떻게 저렇게 크냐? 너무 비싸요. 가격 비싸.
근데 팔만 원은 좀 심했다. 서울에서 대짜 먹어도 오만 원이면 먹는데.
도둑놈 같아야 돼, 지금. 바닥에 풀려고
바다횟집 이런 데도 있네.
곰치국집 이런 거 먹으면 되겠다.
곰치국?
곰치국.
곰치, 곰치가,
곰치가 그 생선
곰치가 삼척 명물이래.
응. 그러니까. 여기도 파네. 여기 브이제이 특공대 나왔대.
곰치국 먹어볼래, 그럼?
아니, 여기서. 아이, 나 바지 어떡하냐? 발, 발 뒤꿈치 들고 다녀야 돼. <laughs> 아, 이 갬성. 바지 벗으라고? 아, 이거 걸, 벗어, 걸어도 미끄러워서 내려와. 야, 쟤 좀 봐. 쟤 좀 봐.
<laughs> 너무 아마.
방구석장기.
<laughs> 이마가 너무.
이거 그냥 찍어.
아. 네, 언니 봐. 에이, 이뻐. 더워, 지금 또. 근데 여긴 바다가 하나도 안 보여. 여기로 와봐, 여기. 여기 안으로 들어와봐.
이거 그것도 안아줄까?
다리 안 나와. 엉덩이를 받쳐줘야지, 아가를. <laughs> 눈을 꼭 모아야 돼? 아, 아가 좀 봐. 아우, 귀여워.
경기 지역 화폐를.
한번 내봐, 뭐라 하나. 결제 안 되겠지. 손 씻으려고 그런 거야? 엄마가 아빠 씻어서 자주 썼나 봐. 손 씻으러 간 거 같아. <laughs> 저거 사진 좀 찍어줘.
뭐?
저 얼굴 좀 찍어주라고.
뭘 사진을 그렇게 어렵게
아니, 나 동영상 찍어달라고 했는데 엄마 가만히 있어? 이거 봤냐?
쓰레기만 좋아하네.
어디 화장실
어디 거차 뭐 남은
저기 앞에 어디 있겠지? 해수욕장 어디? 저길 보고 찍어야 된다니까? 해 들어오는 쪽을 보고. 그래.
어, 어디
그 표정 좀 바꾸면 안 되냐?
와, 바람 진짜 세다. 와. 바다님, 바다님 건강하게 해주세요. 소원비샘. 바다님 건강하게 해주세요. 소원비샘. <laughs> 바다님, 바다님. 우저저저저저저저. 건강하게 해주세요. 제발. Come on, baby. 또 줘, 간식을!
단속도 일반 도로를 통과하는 경로입니다.
모양을 이렇게 만들지?
한 번만 꼬는 거지.
조그맣게 해서 오백만 맞으면 되지.
난 근데 그게 제일 맛있다. 거기 속초시장 거기 우리 맨날 회 먹고 나 맨날 사 먹는 꽈배기집 있지 거기. 알아 몰라?
음, 알아.
그렇죠?
아빠 모르지?
거기 꽈배기 먹었었어?
맨날 회 먹고 나오는 길에 있는 조그마한 가판대에서 내가 맨날 사 먹는 꽈배기 있잖아.
음.
그게 진짜 맛있어. 그게 최고야.
줄 서서 먹잖아.
아닌데?
그거는 호떡 씨앗호떡이지?
호떡집 아니야?
응.
응.
거긴 아무도 안 사 먹어. 이상해. 맛있는데.
약 이 킬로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아가야.
이거 아빠 건데?
뽀또야. 뭐? 아빠 시럽 없는 것도 먹어.
음, 음,
약 삼백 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음.
시럽 넣으니까 먹을만해? 시럽 넣으니까 먹을만해?
응. 연한데 이거는? 근데 문제는 자꾸 설사가 난다.
아닌데? 응.
그리고 이거, 이거 맛을 보고 넣는 게 아니니까.
그걸 왜 넣으라 그래가?
야, 또 있어 먹어야.
잠깐만, 손 없어. 응. 어때, 어때, 여기? 엄마 뭘 찍는 거야?
어, 알있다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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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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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어?
어머, 어머, 저기 알이 있어.
그러니까. 근데 뭐야, 저 솔방울을 왜 끼워 넣어놨어?
충격 보호용인가?
어?
충격 보호용인가?
알이 있어, 여기?
아니, 솔, 솔, 솔가지를, 솔가지를 두 개를 넣어놨어.
어, 알이 초록 색깔. 헉! 여기 대박이다. 저 아저씨 어디 가? 언제 와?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들어와. 이리 와.